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오늘은 입변의 비애라는 제목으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. 아, 입변이 참 인기가 없죠. 근데 따지고 보면 꼭 입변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어, 여배품 전성시대로 돌아서면서 어, 화예품이나 화예기대품은 정말 인기가 없어졌고, 특별히 또 기와나 소신 같은 경우는 아무리 싸도 좀 사지 않으시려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. 음, 입변도 거기에 포함되는 것 같아요. 어, 근데 입변까지 그렇게 되는 거는 왜일까요? 음, 일월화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마 큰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꼭 일월화만도 아니잖아요. 다른 그 화예품 가격이 특별히 아주 폭락에 폭락을 거듭했다고 봐야 되나요? 여배품 전성시대로 돌아서니까 뭐 자연스러운 상황일지는 모르겠지만 떨어져도 너무 떨어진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, 어, 그래도 이제 그 명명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많이 내리니까 오히려 이제 그래도 꾸준히 판매는 되는 것 같은데, 무명 화예품이나 화예 기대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려워진 것 같고, 입변도 무조건 안 사려고 하는 그런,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. 입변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슬프기도 하지만, 어, 언젠가는 또 입변 일을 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요. 오늘 그 사연들에 대해서 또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요. 예, 가보겠습니다. 음, 일 번은 금란부. 금란부. 복륜 중에서도 그런 대로 가격을 유지하는 게 꽤 있죠. 어, 남산관은 자취하고, 어, 뭐 괴백이나 명금보나 이런 금란부 같은 거는 그런 대로 가격이 괜찮아요. 몇 개 있어요. 음, 이 금란부도 그 중에 하나인데 원체 명화니까 그렇겠죠. 아, 요 친구는 자기 조금 세엽이긴 하지만 이 친구 세력 받으면 되게 광엽으로 무늬며 꽃이며 정말 멋있는 명품이잖아요. 요 친구가 오만 원에 안 나갔다. 두 쪽에 신화 저만큼 크고 문이 잘 나왔는데, 음, 그렇다면 일 번 금란부는 사만 원으로 내려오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 번은 한솔매. 음, 산반 투구화라고도 하시고 그러는데, 음, 투구화 치고는 아주 정형화된 제대로 된 명품이에요. 어, 그리고 이제 작도 크고, 요런 친구는 글쎄요, 음, 요 정도 작, 꽃 몇 방 달아가지고 전세 나가면, 어, 그렇게 천대받을 난 아니거든요. 어, 한솔매 괜찮네 하는 화형 좋은 투구화. 어, 이 번 한솔매도 오만 원에서 사만 원으로 내려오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삼 번은 금산입변이네요. 금산입변. 어, 이 번은 그 번호, 산지 뭐 이런 걸 이렇게 화분에다 써놓기도 하고 그러시는데, 어, 좀 세엽이긴 해도 뭐 두화변이라 할까요? 잘 오군 입에, 어, 좀 외세 보이는 듯해서 그렇지 요런 친구가 또 꼴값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입변이 인기가 없는 시절이라 그렇지 요런 친구, 음, 잘 눈여겨봐 주시면 어떨까요? 괜찮아 보이거든요. 예, 삼 번 금산입변, 두화변, 요 친구도 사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사 번은 또다시 입변인데, 음, 이 굉장히 아끼시는 난이에요. 처음에 생강근촉부터 기르셨다는데 꽃을 못 달고 계속, 어, 요거 또 몇 화분이 있다고 하시죠. 근데 처음에 그 생강 구입할 때는 바짝 온 게 뭐 입이 안 다물어질 정도로 굉장히 좋았었대요. 근데 이제 촉수 늘어나고 뭐 하면서 이렇게 좀 됐는데 굉장히 아끼시는 입변. 야, 지난번에 가격을 정하지 못했었어요. 오늘 한번 과감하게 인사드려 보겠습니다. 사 번 입변, 요건 칠만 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 번 입변. 아, 참. 환엽이라는 게 정확한 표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긴 드는데 열촉이 넘죠 아마. 좋긴 좋죠. 어, 근데 입변이라니까 안 쳐다보시는 건가요? 어, 지난번에 하기사 가격 공개를 못했었어요. 어, 입변이 인기가 없는 시절이라, 어, 가격 정하기도 좀 뭐한데, 음, 의뢰인께서는 이거 굉장히 아끼시던 날일 거 아니에요. 어, 요 보면은 입변 두 화분 중에 요거 하나라거든요. 여러분 꽃 봤을 것 같으죠? 꽃 봐서 시원찮으니까 내놓는 것 같다 그런 느낌 받으셔서 연락이 없으신 건가요? 꽃 못 보셨대요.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. 저도 그런 게 하나 있는데, 음, 청주 두화변이라 가지고, 어, 이거보다 좀 어떨까요? 이거보다 좀 더 잘 오고 갖고 뭐 그런 더 후육질이고 그런데 나올 때 그 서성을 띄고 나와요. 그래서 이제 저건 분명히 색도 필 것이다 하고 잔뜩 기대를 가지고 키우시고, 어, 전에 키우시던 분이 네 화분으로, 어, 분주를 해서 키우는데도 영 꽃을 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또 결국 어떻게 그게 제 손에 넘어와서 저도 또 그걸 해서 벌써 올해 삼 년째인데 꽃을 안 달아요. 음, 그건 물론 이거보다 촉수는 좀 적긴 적은데, 음, 어쨌든 그렇게 꽃을 웬일인지 뭐 두화라 좀 늦게 달아서 그럴까요? 이, 여기서 뭐 두화 핀다고 이상할 건 없잖아요. 어쨌든 꽃 못 달아서, 어, 개화주, 개꽃이라고 그렇게 치부되는 그런 경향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고요. 어, 입변 인기가 없으니까 에이 뭐 입변 뭐 그렇지 뭐 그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 입변은 정말 좋지 않나요? 음, 그래서 제가 가격 정하기가 좀 두려워서 지난번에 가격 미공개를 했었는데 가격 협의를 했었는데, 어, 오늘은 과감하게 공개해 볼게요. 음, 오 번 입변 한 열 쪽 정도 됩니다. 요거는 이십만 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육 번, 칠 번은 공석이고 팔 번은 황산반소심, 황산반소심인데요. 요게 관유정에서 삼십사 주년 기념으로 판매했던 그 황산반소심인가 봐요. 어, 화형 좋잖아요. 음, 근데, 어, 지난번 경매에 요게 칠만 원에 안 나갔어요.
세 촉인데, 어, 촉당 삼만 원 정도가 어떻게 보면 정상 가격으로 보고 제가 시작가를 칠만 원으로 왔는데 칠만 원도 응찰하시는 분이 없는데, 음, 연세 드신 분들은 댓글을 못 달으셔가지고, 어, 경매에 참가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, 경매는 아예 내가 볼 그런 영상 아니요 그러면서 안 보시는 분들도 꽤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. 조회수가 그만큼 떨어져요. 어, 그래서 요번 토요일 날 토요 경매에는 그 댓글 다는 거 한번 영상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제가 혹시 잃어버리고 안 찍을지는 모르겠는데, 음, 어르신들을 위해서 그런 것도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어쨌든, 어, 팔 번 황산반소심 칠만 원 시작가에서 안 나갔었다. 팔만 원이 맞을 것 같은데요. 결심했습니다. 요거 칠만 원이고요. 어, 구 번은 금맥이네요. 아, 요거는 어느 분이 칠만 원 경매를 시작을 하셨었는데, 음, 그때 좀 뭐 제가 모르는 분이라, 어, 댓글에 그 문자 주십시오 했는데 연락이 없으셔서 다시 이 자리에 나왔는데 칠만 원에 낙찰이 됐던 친구죠. 어, 그리고 자기 금맥치고는 굉장히 좋아요. 금맥에 이런 정도 작 나오기 쉽지 않은데 어쨌든 칠만 원에 낙찰이 됐었던 그 친구, 예, 요 구 번 금맥도 칠만 원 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십 번은 아이런인데요. 어, 천불소, 홍화소심 천불소. 처음에 등록 당시 사진을 보면은 뭐 그저 그런 것 같아요. 요즘에 우리 눈으로 보기엔 그저 그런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는 대단했겠죠. 어, 한동안 인기도 꽤 누렸겠죠. 그러다가 이제 점점 더 화형 좋고 색감 좋은 그 이예품들이 많이 나오면서 좀 다소 뒤로 물러났다가 또 나중에 어느 분이 또 기가 막힌 꽃을 피워서 다시 떴던 천불소. 자기 무척 좋아요. 이 정도 좋은 천불소 쉽지 않을걸요. 어. 그래서 이제 지난번 경매에 이걸 십만 원을 해서 좀 상승될 거로 기대해서 십만 원에 시작을 했는데 아무도 응찰을 못 하셨는데 아마 어르신들 요거 그 정도면 내가 하고 싶은데 하는 분들 계셨을 것 같은데 어쨌든 요 십 번 천불소는 십삼만 원 가겠습니다. 자, 어떠셨어요? 어, 어쨌든 이 입변이 인기가 없는 요즘, 요중에 또 어떤 건 좀 괜찮은 거 있지 않을까요? 어, 입변이 천대받는 요즘에 또 혹시 좋은 입변 잘 구하셔가지고, 어, 그 입변으로 크게 보답받는 여러분들 많이 나오시기를 기대해 보면서 오늘도 모두 모두 전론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